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친환경 전기 유람선이 충주 탄금호에서 운항을 시작했습니다. 각종 한계를 딛고 지역의 대표 관광 상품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이유진 기자입니다.
금빛 물살을 가르며 유람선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붉은색 저녁 노을과 강변을 따라 이어진 아름다운 불빛이 한눈에 들어옵니다.
충주에서 배 타는 일이 흔한 일이 아닌데, 아, 이제 아이랑 나들이를 나올 때 배도 탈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국내 첫 친환경 전기 유람선이 충북 충주 탄금호에서 운항을 시작했습니다. 길이 이십사 점 팔 미터, 오십오 톤 규모로 승객 칠십 명을 태우고 탄금호 조정경기장 왕복 오 킬로미터 구간을 하루 다섯 차례 운행합니다. 삼십 분 충전하면 왕복 두 차례 운항이 가능하고 기존 디젤 선박과 달리 기름도 배출하지 않습니다.
전기 충전을 통해서 배터리에 전류를 저장시켜서 모터를 구동해서 추진하는 백 퍼센트 친환경 전기 선박이다.
그동안 관련 법이나 규정이 없어 행정 처리는 물론 안전도 검사도 지연돼 사업 시작 육 년 만에 취항한 전기 유람선. 하지만 과제가 남았습니다. 수심 문제로 조정경기장 일대만 운항하는 탓에 경기 시간과 맞물릴 수 있고 다른 유람선보다 평균 시속이 오 킬로미터가량 느린 점도 한계로 지목됩니다.
어, 운항 시간, 운항 속도, 운항 노선을 양자 간에 서로 원활하게 조정하여 야간 경관을 관람하실 수 있는 시간대를 주로 운항을.
육 년 각고 끝에 본격 운항을 시작한 전기 유람선이 산적한 문제를 해결하고 관광객의 발길을 끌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.